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드림에서 소민 피디 역을 맡았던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제, 오늘, 지난주부터 해가지고 쭉 달려온 저희 무대인사 이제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마지막까지도 여러분께서 관을 꽉 메워주시고 큰 소리로 환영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힘들지 않게 웃으면서 재밌게 버스에서도 계속 뭐 우리 관객분들한테 뭐 조금 더 해드릴 거 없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아주 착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지금 에어드롭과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퀵쉐어를 켜주시면은 저희가 이따가 선배님들께서 열심히 오늘 찍은 저희들의 단체 사진, 개인 사진 등등을 마구 보내주실 거예요. 지금 켜두시면 받으실 확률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찍으신 사진들 이따가 인스타그램에 샵 드림 혹은 저희 샵에서 배우분들 성함이나 배우분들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태그하신 후에 사진과 오늘 영화를 보신 소감, 무대 인사에 대한 에피소드 이런 것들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서칭하다가 재밌는 글들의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그 이벤트도 잊지 마세요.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저에게 보내주신 함성보다 딱 일 점 칠 배 정도 큰 함성으로 맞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과 배우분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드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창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다시 한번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어, 재밌게 보시고 저녁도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드림에서 환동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에, 드림 재밌다는 소문 들으셨죠? 소문 좀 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수 역할을 맡은 정승길입니다. 오랜 시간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마음껏 즐기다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진 역할을 맡은 홍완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화 보시고 괜찮으셨다면 내일도 부모님 모시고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앵그리키퍼 전문수 역할의 양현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극장에 걸린 많은 영화 중에서 저희 영화를 선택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병삼 역할을 맡은 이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주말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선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드림 재밌게 보시고 오늘 이 순간 그리고 저희 영화가 행복하고 소중한 기억으로 남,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잘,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종수 선배님께서는 무대 인사 중에 문자를 하고 계시는 게 아니고 지금 여러분께 열심히 에어드랍을 <laughs> 보내고 계시는 거예요. 선배님께서 정말 정말 지금 열심히 댓글 이벤트와 AirDrop 이벤트에 동참을 하시느라고 시력이 많이 나빠지셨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꼭 거절하지 마시고 꼭 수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 그리고 또 준비한 작은 이벤트 있는데 어떤 이벤트죠, 선배님?
네, 두 분을 뽑아서 무대 가운데로 모신 다음에 선물을 드리고 사진도 함께 찍을 겁니다.
와, 점점 더 간결한 설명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어, 창석 선배님께서 한번 한 자리 뽑아주실까요? 제가 뽑은 자리 L열. L열이 아니잖아. <laughs> L열, L열, L열 없어요? L열 십육 번. 오! 조심히 내려오세요, 조심히.
네, 저는 B열 삼 번입니다. 삼 번. 같이 나오시면 됩니다. 예. 일행이 있으시면 같이 나오시면.
아유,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또 소소한 선물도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인가요, 완표 선배님?
네, 감독님 포함 우리 열 명의 배우가 어, 사인이 든 포스터와 그다음에 손부채, 그다음에 흉내 소민이 얼굴이 박힌 그립톡, 그다음에 까지 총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토카드. 아, 이렇게 좀 알뜰하게 저게 좀 준비를 해봤는데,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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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이 같이 와주셨어요. 어이구, 저를 많이 좋아하신다고. 저의 어떤 부분을.
너무 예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 사진을 동영상입니다.
저를 많이 좋아하신다고. 감사합니다.
낙민.
제가 낙이에요. 낙민. 낙민, 낙민 씨 화이팅! 그리고 저희 외칠까요? 하나, 이게 보시고 하나, 둘, 셋. 낙민 씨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 마지막까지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아, 관객분들이 너무 한 명 더를 원하는데 감독님의 결정, 저희 감독님의 결제로 어떻게 할까요?
한 번 더 뽑겠습니다. 저랑 단둘이 찍는 거는 괜찮으시겠어요?
G열 G열 십삼 번.
G열 십삼 번 계신가요? 없다. 튀어라! 조심히 나오세요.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나와주세요. 여기 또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을 찍고, 지금 여러분 계속 에어드랍이랑 퀵쉐어 받고 계신가요? 받으신 분? 어, 이렇게 많은데? <laughs> 어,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계속해서 지금 보내고 계시니까, 아유, 우리 종수 선배님 다음 주에 안경 쓰고 오시겠네. <laughs> 올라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네. 성함 어떻게 되세요? 우리 서윤이 생일 축하했어! 이렇게 할까요? 아, 어린이날이 생일이셨어요. 서윤이 어린이 생일 축하했어요. 라고 할게요. 하나, 둘, 셋. 서윤이 어린이 생일 축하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단체로, 단체로 인사를 드리는 것 대신으로 어저께 저희 이거 다 했거든요, 선배님. 오늘 대표로 창석 선배님께서 이걸 드시고 관객분들 모두 행복해서 뾰로롱 하면서 이렇게 점프를 해주시면 돼요. 자.
뮤지컬 배우죠.
<laughs>
행복해져라 뾰로롱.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